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네, 지금 저희 어디 가고 있죠? 형들? 대답이 없네. 형들, 형, 초록색 머리 형, 어디 가요, 저희?
어디 가게?
어디 갈까요? 그 뒤에 어디 가요, 저희 형?
네?
어디 가요?
본인이 알려주시죠.
저희요? 저희가 지금 남산을, 네, 남산.
저 지금 회사 가는데요.
아, 그래요? 아, 저 회사 가요, 지금.
남산을 좀 힘있게 얘기해 주시죠.
뻥이고.
남산! 남산.
지금 감기 걸렸어요. 지금 저희 멤버가 저 뺀 나머지 모든 멤버가 감기 걸렸습니다.
감기 걸렸어.
난산! 난산!
진경도.
난산 가요, 난산! 난산!
남산, 남산.
남산도 아니고 난산!
난산! 난산! 진아 어디?
남산.
난산!
남산.
난산!
남산.
아니, 좀만 좀 톤을 높여서 하면은 돼.
남산!
아, 지금 어디 간다고요?
남산.
남산 가죠. 뭐하러 남산 왜 가요?
저희 놀러 가죠.
응?
놀러 가죠.
놀러 안 가는데?
그럼 뭐 하러 가요?
밥 먹으러 가야죠.
밥 뭐 먹으러?
남산에 뭐가 유명해요?
돈까스.
에이.
맞아요, 돈가스요.
에이.
돈가스 먹으러 가는 거 맞습니다.
네, 돈가스 먹으러
에이.
네.
갑니다.
난산!
돈가스, 무슨 돈가스가 제일 좋아요?
왕돈까스.
어?
왕돈까스.
안녕같.
아, 고구마 돈까스.
안녕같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저희가 드디어 한국에 와서 첫 외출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저희가 향하는 곳은 바로 난산!
난산.
난산이죠, 난산.
난산 갑니다.
남산을 향해서 저희가 지금 힘차게 약 차로 2분 거리, 굉장히
멀다 멀어. 갈 길이 멀다.
멀어요. 한숨 자고 일어나야지 도착할 거리죠. 2분.
2분.
저희가 지금 향하고 있는.
난 좀 잘게.
그래서 저희가 지금 가자마자 일단 좀 밥을 먹고, MYNAME의 남산,
난산.
난산 투어, 남산 아닙니다, 여러분. 난산입니다, 난산.
갈 길이 멀다.
난산.
난산 투어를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피스!
남산에 도착했습니다.
이야, 난산입니다.
난산이다.
예.
저희가 이렇게 난산 돈가스.
난산.
남산.
뭐라고요?
난산. 난산 완돈가스.
남산. 남산.
저희가 또 이렇게 돈가스 먹으러 왔으니까 야무진 돈가스 어떤 맛인지 한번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그러니까, 입니다.